네, 안녕하세요. 네, 브레이크액 제가 자, 브레이크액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 구입을 했습니다. 자, 알땡산에서 알리에서 제가 사-, 구매했고요. 이천삼백 원 정도 합니다. 예, 무료 배송 한 개는 아니고, 예, 뭐 만 원 정도 구입하시면 여러 개 섞어서 만 원 하면 무료 배송입니다. 그래서 이천삼백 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여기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자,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가고요. 여기 에이에이 건전지 에이에이 세 개 미포함입니다. 음, 포함되어 있지 않, 않습니다. 건전지는 따로 구매하셔야 돼요. 에이에이에이 작은 거 들어가고, 여기 위에 버튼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정상인 거고요. 지금 이, 이 뚜껑에는 물이 있다. 물 여기 보시면, 예, 뚜껑에는 물이 들어있습니다. 물. 수분 체크를 하려고 하는 게, 자, 브레이크액은 수분 체크하는 겁니다. 수분 체크. 그러니까 수분이, 수분이 많이 들어가면 물이, 일명 브레이크 이 안쪽에 브레이크액에 수분이 발생해요. 오래되면. 키로수가 많이 뛰거나 저기 차량이 오래되면, 키로수 많고 차량이 오래되면 수분이, 이 물, 수분이 이 브레이크액에 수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분이 발생하면 브레이크가 작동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유압으로, 압으로, 예, 유압으로 해서 이제 전동 유압식입니다. 자, 트랙스크로스오버 브레이크 방식은 전자식 유압 방식입니다. 이게 전기로 유압을 발생시켜서 브레이크를 잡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크액을 체크를, 어, 해야 되는데 대부분 색상하고 육안. 네, 제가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네, 보시면은, 자, 색상하고 육안, 색상으로 육안으로는, 색상하고 육안으로는 이게 이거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색상은 지금 노란색인데 점점 갈색으로 변하고 있는 노란색이거든요. 이게 나쁘진 않고요. 좋지도 않은 겁니다. 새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액은 새로운 새 것은 아주 맑은 노란색이에요. 아주 연한 노란색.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출고 차량이고요. 지금 만 이 년 됐고요. 어, 키로수는 삼만 킬로 지금 딱 됐습니다. 삼만 킬로. 그래서 브레이크액 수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천삼백 원밖에 안, 안 하니까 이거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브레이크액을 체크를 할 겁니다. 수분 체크를. 그리고 이 브레이크액, 쉐보레 트랙스크로스오버 브레이크액 교환 주기는 매 이 년마다입니다. 설명서에 나와 있어요. 설명서에는 매 이 년마다, 이 년마다 한 번씩, 이 년마다 한 번씩 브레이크액을 교체를 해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공임나라에 가시면 한 육만 원 정도 할 것 같고요. 쉐보레 서비스 센터 가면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교환, 브레이크액 교환 비용은요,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비용은 지역마다 다르니까, 아, 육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가, 저는 자가정비를 할 거고요. 자가정비하면은 어, 이 브레이크액은 영 점 칠팔 리터 들어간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기 그 뭐야 설명서에 브레이크액 용량은 영 점 칠팔 리터, 그러니까 일 리터 구입하셔가지고 자가정비 하시면 돼요. 네, 일 리터 구매하시면 되고, 일 리터는 그렇게 안 비-, 저렴합니다. 브레이크액은 뭐 만 원? 만 원 정도? 만 원도 안 될 거예요. 만 천 원인가? 이제 가격은 잘 모르는데 하여튼 저렴합니다. 네, 저렴하고요. 이제 공유비가 좀 많이 나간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브레이크액 체크를 제가 할 건데요. 한번 봐, 해, 뭐, 이거 봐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하기 전에 여기에 물이 들어가면 안 좋다겠죠. 여기, 자, 이 뚜껑에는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분. 자, 한번 체크해 볼게요. 만약에 물이 들어갔으면 안 좋은 거 이렇게 빨갛게 다 나옵니다. 오, 지금 엄청나죠? 지금 여기 보시면 물이, 물이, 여기 물이 지금 이렇게 맺혀져 있죠? 다시 켜고 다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빨간색, 주황색 두 개, 녹색이 가장 좋은 거고요. 주황색이 중간, 그리고 빨간색이 가장 안 좋은 거. 상태가 안 좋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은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브레이크액. 브레이크액을 교환을 해 주셔야 됩니다. 브레이크액 정말 안 좋은 겁니다. 큰일 나요. 이게 안 좋은 겁니다. 수분이 들어간 거. 이거 물입니다. 물. 그래서 여기서 바로 넣으면 안 되겠죠. 이제 닦아줘야 되죠. 이렇게. 음. 그래서 제, 어, 뭐야, 그 화장지로 물기를 다 제거해 주시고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전원 눌러서, 자, 물. 제가 물, 물, 물 이렇게 지금 체크했습니다. 물을 체크했더니 이렇게 많이 안 좋, 안 좋다고 지금 빨간 불까지 나왔죠. 경고등. 안 좋은 겁니다. 그러면은 브레이크액을 교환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저는 어떤 걸 테스트했습니까? 예, 물로 지금 테스트한 겁니다. 이런 경우다. 예. 수분이, 물이 수분이니까요. 이렇게 수분이 많은 것을, 이렇게 수분이 많으면 이렇게 빨간색이 불이 들어오니까 브레이크액이 빨간색이 들어오면 큰일 난다. 아주 안 좋다. 자, 이렇게 제가 체크, 저기 말씀드리고요. 자, 물기를 다, 자, 화장지로 제거하고, 자, 수분 체크를 하겠습니다. 브레이크액에. 자, 전원 켜고요. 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체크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상태. 지금 녹색 불이죠? 수분이 없는 거죠, 지금. 음. 지금 수분이 없는 상태로 나온 겁니다. 다시 한번 버튼 눌러볼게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수분이 없는 상태로 지금 아주 상태는 좋은 겁니다. 이게 브레이크, 브레이크에 교환할 시기는 아직 안 왔어요.
자, 브레이크를 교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제 차량은 보시면 이렇게 브레이크 오일이 지금 묻어져 있죠. 제 차량은 수분이 지금 거의 없고, 음, 브레이크 상태는 좋다. 그래서, 어, 브레이크의 교환 주기가 이 년마다 한 번씩인데 굳이 브레이크의 교환을 안 해도 되는 타-, 시점이, 시점입니다. 아니, 뭐 브레이크 교환은 안 해도 돼요. 저는 브레이크 액은. 근데 저는 이제 유튜버이고, 어, 자가정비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액도 제가 교환을 할 겁니다. 예, 브레이크 교환하는 영상도 제가 남길게요. 제가 자가정비를 할 거고요. 지금 제 상태는 브레이크 액 상태가 좋다는 거죠. 이천삼백 원밖에 안 합니다. 알리에서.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다시 닦아 볼게요. 보시죠? 보이시죠? 브레이크액, 브레이크액 노란색으로 나오죠. 자, 닦았고, 자, 닦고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자, 여기 물 수분 체크, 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 아, 이거 빨갛게 나오는 거, 이게 정상, 비정상인 거예요. 안 좋은 겁니다. 이렇게 주황색 빨간 불이 들어오면 상태가, 브레이크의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지금은 물이죠, 물. 수분, 수분이 물, 물에, 물을, 물로 제가 지금 체크해 놨습니다. 수분 체크. 이렇게 안 좋다는 거. 그리고 다시 닦고, 다시 닦고, 물, 수분 체크, 수분 제거하고요. 자, 수분을 충분히 제거한 다음에, 제거한 다음에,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상태. 어, 좋다고 나오죠? 굳이 여기 안에 있는 기름, 거름망, 기름망, 뚜껑은 굳이 여기 보시면 그 거, 기름망이 있습니다. 망. 거름망이죠. 거름망. 네. 걸러주는 망이 있는데 굳이 그 망은 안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그냥 쭉 놓으시고 그냥 찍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 브레이크 양은 지금 적정 수준이고요. 브레이크 양은 적정 수준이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교환을 할 것이고요. 그 브레이크액, 트랙스크로스오버 브레이크액, 어, 설명서 기준, 설명서 기준 교환 주기는 매 이 년마다 한 번씩. 키로수는 안 나와 있습니다. 네, 키로수는 설명서에 안 나와 있고요. 뭐 제 생각에는 이 년마다 한 번씩 갈아라, 갈아라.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환을 해주라, 그런 것 같아요. 뭐 교환 주기는 아니, 키로수는 어, 몇만 킬로까지 타고 교환을 해라, 이런 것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브레이크액은. 그리고, 음, 이 년에 한 번씩인데 이 년에 뭐 사만 킬로, 육만 킬로 이렇게 이 년에 팔만 킬로, 이 년에 팔만 킬로 정도 뛰셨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음, 이 년에 한 번 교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액은 키로수하고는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 년 동안, 이 년에 한 번인데 이 년 동안에 뭐 십만 킬로미터 이상 뛰는, 십만 킬로미터 이상 뛰신 분은 거의 흔치 않을 것 같고요. 네, 브레이크액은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키로수하고는 저는 상관 무관하다고 저는 좀 생각됩니다. 큰 문제는 없다. 네, 키로수가 많더라도, 키로수는, 키로수가 많더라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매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환해 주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환을 솔직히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솔직히 말해서 교환 안 해도 이 년 지나고 삼 년, 사 년 이렇게 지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색깔이 이제 진하게 바뀔 것이고, 이 수분 체크기를 체크하면은 이제 이렇게 주황색 불이 들어올 수도 있죠. 그때 이제 교환해도 되긴 하거든요. 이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올, 들어왔을 때 체크를 하면, 아니 체크를 해서 이 주황색 불이 들어오면은 어, 엔, 어, 브레이크액을 교환을 해도 되는데, 근데 설명서에 매뉴얼상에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환하라고 나왔으니까 그냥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환해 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년마다 한 번씩 교환해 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키로수가 많으신 분들은 이 년에 예를 들어서 사만, 육만 킬로, 십만 킬로 뛰시면 그냥 이 년에 한 번씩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랬습니다. 저는 이제 어, 일반인이기 때문에 정비 쪽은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근데 그냥 유튜브 보고 주워 들은 게 있어서 그냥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렇게 나오면 안 좋은 거다는 것을 제가 예시를 한 거고요. 자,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액 쪽은 마무리하고요. 자, 브레이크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천삼백 원밖에 안 해요. 저렴하니까 요거 한번 추천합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시고, 저는 솔직히 상태는 좋은데, 예, 상태는 자 이렇게, 어, 녹색불로 들어와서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 상태는 좋은 건데 저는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